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오늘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가운데 자신이 온 이유를 말씀하셨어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도둑은 누굽니까? 어, 이 도둑, 예수님께서는 이 악한 사탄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지요. 사탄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죽이는 것이고요, 멸망시키는 거예요. 이것이 사탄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아니면은 이 사탄의 죄와 저주와 종노릇 아래에 있던 자들인데, 내가 온 것은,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양으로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주님께서 택하신 자들이지요. 생명을 얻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참 생명을 얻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끝이 아니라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리스도와 함께 할 때에 풍성함을 누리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구원 받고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우리는 주님과 함께하면서 풍성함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번 구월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언약입니다. 그리스도로 풍성함을 누리는 달이에요. 어, 구월은 여러모로 실은 어, 이 풍성함이 있는 계절이지요. 추석이 있기도 하고요. 음, 열매를 거두기도 하지요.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서는 어, 성경 퀴즈 대회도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부분도 어, 풍성함을 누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그리스, 우리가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느냐? 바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그리스도와 함께함을 누릴 때에 이 풍성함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첫 번째입니다. 먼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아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풍성함을 누릴 때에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풍성함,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풍성함이 무엇이냐 알아야 되지요. 에베소서 이 장 칠 절이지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도대체 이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바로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어 있을 때에 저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름으로 본질상 진노의 자녀일 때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늘 보좌 영광을 버리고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시지요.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라고 했어요. 우리를 위하여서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셨는데 바로 우리를 위하여서 저 하늘 보좌 영광 버리시고 죄의 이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예요. 그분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시는데 죽기까지 순종하셨다 말씀하고 있죠. 십자가에 못 박혀 고난당하시고 죽으심으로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예요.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하심으로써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지요. 바로 그리스도 되신 이 예수님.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여 베푸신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인 거예요. 이 풍성함을 알고 이제는 우리가 이 풍성함을 받고 누려야 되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 누립니까?
디도서 삼 장 삼 절에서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는 이와 같이 소망 없는 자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아무런 희망도 소망도 없는 자들이었지만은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우리의 행위, 그것이 구원받을 의가 되지가 않는 것이지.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셨다. 그래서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했어요. 바로 큰 두 번째입니다. 우리에게 이 성령의 풍성함을 부어주셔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성령의 풍성함 어떻게 부어주십니까? 원래 우리는 죄의 종노릇한 자예요. 아무런 소망도 희망도 우리가 의를 얻을 수 있는 어떠한 방법도 없는 자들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셨다. 우리에게 성령의 풍성함을 부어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주신다. 성령의 풍성함을 받은 자들이 이제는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상속자가 되어졌다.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 영광에 앉게 되어졌다. 하나님의 상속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우리에게 풍성히 임하게 되어진 방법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은혜의 풍성함을, 지극히 풍성함을 나타내 보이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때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심으로 이제는 그 풍성함을 우리가 누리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이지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늘 누릴 풍성함이에요. 바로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우리는 이 사탄의 손에서 완전히 해방되어진 자들이에요. 또 이 사탄의 손에 있는 자들을 해방시킬 자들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릴 풍성함이에요. 어떻게 해방시킵니까? 그리스도 안에는 무엇이 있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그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생명. 이것을 전달하는 거예요. 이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누릴 풍성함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참 생명이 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참된 이제는 이 생명, 소망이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누릴 때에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심령이 그리스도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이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풍성해지는 거예요. 어, 우리가 이번 여름에 이 훈련들을 받았습니다. 이 훈련을 받으면서 말씀을 받았지요. 우리가 할 것은 다른 것 아닙니다. 계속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 시간을 누리는 거예요. 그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우리는 주님과 함께하는 이 풍성함을 누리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성령의 이 풍성함이 우리에게 임할 때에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자요, 주님과 함께 이 풍성함을 누리는 자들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풍성함을 누릴 때에 우리는 이제는 주님께서 주시는 많은 이 증거를 나타내는 증인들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번 구월 한 달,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는 이 풍성한 계절을 주셨는데 우리의 영혼도 영적인 부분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풍성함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잠깐 잠깐 뭐 은혜 받고 잠깐 잠깐 당하는 이 어려운 고난 가운데서 흔들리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그 높이와 넓이와 깊이를 풍성하게 누림으로 이제는 그 어떤 일에도 하나님의 뜻을 알고 계획을 알고 하나님의 소원을 알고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주시는 그 참된 능력을 가지고 이제는 담대하게 증인으로 나아가게 되어지는 우리 모든 에벤에셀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신 이 참된 언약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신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라고 했는데, 주님, 우리가 그리스도로 풍성함을 누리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 아버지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이 구월 한 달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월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누리며 나아가야 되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이 새로운 아버지 한 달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주의 말씀을 주의 언약을 붙잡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로 풍성함을 누리는 달 말씀을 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정말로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풍성함을 누리는 아버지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도둑적이 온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이 사탄은 와서 멸망시키는 것이 그의 일이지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하셨사오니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버지 정말로 이 은혜를 받은 자들, 아버지 이 구원함을 받은 우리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며 아버지 주님과 함께하는 그 망대를 세우며 풍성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다른 것이 아니라 필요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 우리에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주님만이 필요하오니 오직 주님과 함께하는 이 비밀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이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이 풍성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사 이 성령께서 아버지 아버지 우리와 함께하심으로 아버지 우리에게 임하는 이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아버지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일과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말에도 흔들리지 아니하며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담대하게 그리스도를 말할 수 있는 아버지 풍성함을 누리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자녀의 아버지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담대히 아버지 그리스도를 말하며 선포하는 우리 모든 에벤에셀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풍성함을 누리는 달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사탄이 온 것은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인데 주님께서 오신 이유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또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셨사오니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함을 받은 우리들, 이제는 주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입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함을 누리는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어떠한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말 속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그리스도로 풍성함을 누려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넓이와 높이와 깊이를 온전히 누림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담대하게 이 세상 현장 가운데에 이제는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타내는 증거하는 증인들이 되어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이천이십삼 년 구월 한 달이 주님과 함께하는 이 망대를 세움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아버지 충만함을 아버지 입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누리는 귀한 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